S&P 오백 지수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수많은 투자자의 머릿속을 스치는 단 하나의 질문은 이것일 겁니다. 지금 당장 모든 것을 팔고 현금화해야 하는가? 혹은 매달 붓고 있던 적립식 투자를 잠시 멈춰야 할 때가 아닌가? 계속 오르기만 하는 주가 차트를 보면 주식을 보유한 사람은 환호하면서도 동시에 불안감을 느낍니다. 반면 이 상승장에 탑승하지 못한 사람은 초조함과 포모에 시달리죠. 하지만 양쪽 모두에게 이 높은 주가는 엄청난 부담감으로 다가옵니다. 이제는 떨어질 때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난 몇 년간 꾸준히 적립식으로 이티에프나 주식을 모아온 투자자라면 더욱 심각한 고민에 빠집니다. 요즘 주가가 너무 비싼데 이 가격에 계속 사는 게 맞나? 차라리 지금 적립을 멈추고 크게 하락장이 오면 그때 다시 시작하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매달 주식을 사는 행위가 지난 몇 달간 계속해서 비싼 가격에만 매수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투자의 정석처럼 배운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라는 원칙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듯 보입니다. 계속 고점에서만 사는 이 방식이 과연 효율적인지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런 고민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원하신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혹시 유용한 투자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지금 한번 눌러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투자자들이 이런 매도 혹은 적립 중단의 유혹을 느끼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과거의 경험, 특히 아쉬웠던 기억 때문입니다. 과거 차트를 복귀해보면 몇 년 전 미중 관세 이슈나 혹은 이천이십이 년의 금리 인상기처럼 주가가 크게 폭락했던 시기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투자자들은 그때를 떠올리며 이런 생각을 하죠. 아, 그때 고점에서 일부라도 수익을 실현해두고 저렇게 폭락했을 때 다시 샀더라면 지금쯤 내 자산은 훨씬 더 불어나 있었을 텐데. 이러한 사후 확신 편향은 지금처럼 주가가 높아진 시점에 다시 고개를 듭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 그 고점과 비슷해. 만약 지금 팔았다가 다시 이런 하락장이 온다면 그때 다시 들어가면 엄청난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달콤한 유혹에 빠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머리로는 장기 투자를 외치면서도 자꾸만 시장을 예측하려는 함정에 빠지는 걸까요? 그 이면에는 인간의 본능적인 손실 회피 심리라는 강력한 심리적 편향이 숨어 있습니다. 이익을 얻는 기쁨보다 손실을 입는 고통을 약 이 점 오 배 더 크게 느낀다고 하죠. 지금껏 쌓아올린 수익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공포가 합리적인 판단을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그렇게 시장의 고점과 저점을 맞추려는 시도는 틀렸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생각보다 훨씬 더 큽니다. 수많은 과거 데이터가 증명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장기 수익률은 아주 짧은 기간에 폭발적으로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S&P 오백 지수에 장기 투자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만약 이 삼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가장 많이 상승했던 단 십 일을 놓치고 현금으로 보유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총 수익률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만약 가장 많이 올랐던 삼십 일, 사십 일을 놓쳤다면 수익률은 처참한 수준이 되거나 심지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더욱 무서운 사실은 이 가장 많이 상승한 날들은 대부분 언제 발생했느냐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시장이 가장 공포에 떨고 모든 언론이 비관적인 전망을 쏟아내던 폭락장 직후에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장을 예측하겠다며 현금을 들고 관망하던 투자자들은 절대로 잡을 수 없는 날들이죠. 이것이 바로 시장을 예측하려 하지 말고 시장에 머물러라라는 격언이 수십 년간 살아남은 이유입니다. 국내 시장을 예로 들어볼까요? 한국의 코스피 지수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경 삼천삼백 선을 찍은 이후 약 삼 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지루한 박스권, 소위 박스피에 갇혀 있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이천이십일 년부터 삼 년간 매달 꼬박꼬박 국내 지수 이티에프를 적립한 투자자가 있습니다. 삼 년 내내 수익률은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마이너스였을 겁니다. 인내심의 한계를 느낀 이 투자자가 이천이십사 년 말 한국 시장은 안 된다라며 모든 투자를 정리하고 시장을 떠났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 들어서며 시장이 갑자기 폭발하기 시작해 이천팔백 선에 머물던 지수가 불과 몇 달 만에 삼천사백, 삼천오백 선을 향해 수직으로 상승했습니다. 결과가 어떨까요? 이 투자자는 삼 년이라는 긴 시간을 인내했지만 정작 가장 달콤한 과실이 열린 마지막 몇 달을 놓쳤기 때문에 사실상 아무런 수익도 얻지 못하거나 심지어 손해를 보고 퇴장하게 됩니다. 삼 년 중 이 년 구 개월을 버티고도 마지막 삼 개월을 참지 못해 모든 기회를 날려버린 셈입니다. 말로만 시장에 머물러라라고 하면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십 년간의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단 일 년을 놓쳤을 때 투자자에게 어떤 끔찍한 결과가 벌어지는지 숫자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한 투자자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약 십 년 동안 매달 천 달러씩 미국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큐큐큐 이티에프를 적립식으로 모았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 투입된 총원금은 십일만 육천 달러 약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 년간 시장의 모든 등락을 견디며 꾸준히 적립한 결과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 그의 누적 평가 금액은 약 삼십오만 달러 약 사억 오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원금 대비 삼 배가 넘는 거치식이 아닌 적립식 투자임을 감안하면 실로 어마어마한 성과입니다. 그런데 지난 십 년간의 큐큐큐 연간 수익률을 살펴보면 흥미로운 점이 발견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마이너스 삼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큰 손실을 기록했지만 바로 다음 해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십사 점 팔 퍼센트라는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로 높았던 해는 이천이십 년으로 사십팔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이제 이 투자자가 시장 예측을 시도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시나리오 일. 최악의 해를 피하고 최고의 해를 놓치다. 이천이십이 년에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라는 끔찍한 하락을 경험한 이 투자자는 이천이십삼 년 초 시장이 반등하기 시작하자 이건 일시적 반등일 뿐 더 큰 하락이 올 거야 라고 예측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 년 동안은 적립식 투자를 중단하고 현금을 보유하기로 결정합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투자 원금은 일 년치 만 이천 달러가 빠진 십만 사천 달러가 됩니다. 하지만 그의 누적 평가 금액은 삼십오만 달러가 아닌 약 이십일만 천 달러로 쪼그라들었습니다. 단 일 년 원금 만 이천 달러를 아끼려다가 놓친 미래 가치는 무려 십삼만 구천 달러, 약 일억 팔천만 원에 달합니다. 십 년 농사 중 가장 풍년이었던 단 한 해를 놓친 대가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천이십이 년에 그렇게 하락했으면 이천이십삼 년에 시장을 떠나는 게 비현실적이지 않나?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과 같은 폭락장에서는 주가가 싸다며 돈을 들고 오는 투자자보다 공포에 질려 시장을 떠나는 투자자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불과 몇 년 전 관세 이슈로 시장이 흔들릴 때 과연 얼마나 많은 투자자가 용감하게 미국 기술주를 쓸어 담았는지 생각해보면 답은 명확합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지금처럼 주가가 오를 때 시장에 더 많이 진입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에 손실을 겪고 심지어 그전 육에서 칠 년간의 누적 수익이 상당했던 투자자라면 이천이십삼 년 초의 반등을 탈출 기회로 삼아 시장을 떠났을 확률이 현실적으로 매우 높습니다. 시나리오 이. 두 번째로 좋았던 해를 놓치다. 만약 이천이십삼 년이 아니라 수익률이 두 번째로 높았던 이천이십 년 한 해만 시장을 떠났다고 가정해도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누적 평가 금액은 약 이십사만 사천 달러로 십 년간 꾸준히 적립했을 때 삼십오만 달러에 비해 십만 달러 이상의 큰 차이를 보입니다. 이 데이터가 말해주는 것은 명확합니다. 시장의 수익은 예측 불가능한 시점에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발생합니다. 장기 투자자의 유일한 임무는 그 폭발의 순간에 시장 안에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반박할 수 있습니다. 나는 감이나 데이터가 아니라 차트를 본다. 과연 기술적 분석, 소위 줄긋기는 시장의 고점을 맞추는 신의 도구가 될 수 있을까요? 주가가 최고점에 다다르면 많은 투자자가 차트를 열고 선을 긋기 시작합니다. 과거의 저점들을 연결해 지지선을 만들고 고점들을 연결해 저항선을 만듭니다. 그리고 지금 저항선에 거의 다다랐으니 이걸 뚫지 못하고 하락할 것이다. 그러니 지금 팔고 저기 아래 지지선에서 다시 사야겠다라는 그럴싸한 전략을 세웁니다. 하지만 이 기술적 분석은 몇 가지 치명적인 맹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기준이 자의적입니다. 지지선을 어느 시점에 저점부터 연결하느냐에 따라 수십 개의 다른 지지선이 나옵니다. 둘째, 시간 기준에 따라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봉 차트, 주봉 차트, 월봉 차트 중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 지지선과 저항선은 완전히 다른 위치에 그어집니다.
어떤 차트에서는 매도 신호가, 다른 차트에서는 강력 매수 신호가 나오기도 합니다. 사실상 과거 데이터에 선을 긋는 행위는 미래 예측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만약 차트에 줄을 긋는 것만으로 미래 주가를 예측할 수 있었다면 전 세계 최고의 수학자, 물리학자들을 고용하고 슈퍼컴퓨터와 에이아이로 무장한 퀀트 펀드들이 실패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조차 시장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괜히 지금까지 하지도 않던 기술적 분석을 시도하며 소중한 자산을 위험에 빠뜨리기보다는 하던 대로 묵묵히 적립을 이어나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가가 이렇게 올라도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쳐다만 봐야 할까요? 아닙니다. 시장 예측과는 전혀 다른 부자들이 실제로 자산을 관리하는 이 행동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rebalancing입니다. 무조건 주식을 팔지 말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이유가 내 노후 자금을 위해 장기 투자를 목표로 시작했고 그 목표 시점이 아직 오 년, 십 년, 이십 년 이상 남았다면 지금 고점 예측을 이유로 수익 실현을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rebalancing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는 자산을 성장주 백 퍼센트로 배분하지 않았을 겁니다. 성장주, 배당주, 채권, 원자재, 부동산 등 나름의 비율을 정해두었겠죠. 그런데 최근처럼 성장주만 폭등했다면 이 자산 배분 밸런스가 완전히 깨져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주식 칠십 채권 삼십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주식 팔십오 채권 십오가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본인이 의도했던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위험을 감수하고 있는 상태라는 뜻입니다. rebalancing은 이렇게 과도하게 비중이 높아진 성장주의 비중을 일부 줄이고 상대적으로 비중이 낮아진 채권이나 다른 자산의 비중을 늘려서 원래 목표했던 주식 칠십 채권 삼십의 밸런스를 다시 맞추는 작업입니다. 이는 고점을 예측하는 행위가 아니라 정해진 원칙에 따라 위험을 관리하는 행위입니다. 시장 예측을 기반으로 한 차익 실현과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경고를 드려야겠습니다. 만약 고점 예측이라는 유혹에 빠져 지금 적립을 멈추거나 심지어 전액 현금화를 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리고 운 좋게도 당신의 예측대로 올해 상반기 같은 큰 위기가 닥쳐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과연 그 현금을 가지고 시장이 무너지는 그 순간에 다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단언컨대 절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적립식 투자를 편하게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매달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처럼 작은 돈으로 쪼개서 들어갔기 때문에 심리적 부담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삼 년, 오 년간 모은 돈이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뭉칫돈을 현금화한 상태에서 시장이 매일같이 오 퍼센트씩 폭락하는 공포의 순간에 그 일억 원을 다시 밀어넣는다? 그 공포감을 극복하고 매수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개인 투자자는 현실적으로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지하실 밑에 땅굴이 있다라며 더 깊은 바닥을 기다리다가 결국 시장이 V자로 반등하고 모든 것이 회복된 뒤에야 뒤늦게 다시 시장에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시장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상승장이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것은 당연한 감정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 때문에 지난 수년간 지켜온 현명한 투자 원칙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실수는 범하지 않아야 합니다.